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아, 전도서의 저자는요, 아주 비관적이고 또 어둡고 무겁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있습니다. 그는 주님의 세계와 대조되는 세상의 일, 즉 하늘 아래의 일과 하늘 위의 일을 이렇게 나누어서 이 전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죠. 이 땅에서의 삶을 살기 위해 애쓰는 사람의 수고는 어떨까요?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 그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열매를 얻기가 참 어렵기도 하지만 그 열매를 얻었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. 그 열매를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도 하지요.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 열매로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지요. 또 그것에 대한 미련이 계속 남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삶을 고난의 연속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. 또한 성공은 일장춘몽과 같아요. 성공해서 많은 것들을 누리는 것 같지만 한순간 그냥 사라져버리기도 하기 때문이지요. 이 땅의 것은 영원한 것도 또 완전한 것도 없습니다. 그런 의미로 본다면 사람의 수고 또 이 땅에서 얻는 것들은 다 그냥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. 열심히 일한 게 다 헛수고가 되니까 왜 열심히 일할까 하는 그런 낙심에 빠지기도 합니다. 그러한 삶을 계속 살아가다 보면 그냥 포기하고 싶어지고 실제로 포기하기도 하지요. 그리고 그 세상도 원망스럽고 주변의 사람도 원망스럽고 자기도 원망스러운 거예요. 그것만 생각하면 우울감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지요. 그런데요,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, 또 이 땅에서 얻는 것이 그냥 허무한 것만은 아닙니다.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그것은 허무하게 되지만, 또 내 중심으로 봤을 때 허무하게 되지만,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한다면 결코 그것은 헛된 게 아닌 거지요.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일들이라고 하는 겁니다. 전도자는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성공과 번영을 누리려는 사람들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주님 없이, 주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, 또 이 세상에서 누릴 것만 바라는 그 열심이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. 그런 세상에서 수고하는 사람들, 곧 주님 없이 살면서 부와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의 삶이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사람은 아담의 범죄로부터 시작해서 죄성이 안에 있어요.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요. 창세기 삼 장 십칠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은 그로 인해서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주님 없이 자기의 욕심대로 또 세상에서 누릴 것만 바라보면서 욕심내며 살아가는 것, 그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겁니다. 아무리 대단한 부와 업적을, 명예를 쌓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나면, 마칠 때가 되면 다 놓고 가야 돼. 그리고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심판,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죠. 그 심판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 따라 그 심판의 결과가 달라집니다. 세상의 유익만을 구하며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는 삶을 살았더라면 그에 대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요. 만약 우리가 지금도 썩어질 양식만을 위해서 물질이나 세상적인 부와 또 명예만을 위해서 살아왔더라면, 자기 만족만을 위해 살아왔더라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. 사람들은 주님 없이 살아왔던 헛된 지난날을 기억하지 못해요. 그래서 계속해서 그 헛된 길로 가는 거지요. 도리어 십 절에서는요, 보아라, 이것이 바로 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이 땅의 것은 완전한 것도 새로운 것도 또 영원한 것도 없는데, 지난날 과거에 잘못했던 것들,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것, 얻은 것, 또 얻을 것들, 그것이 새 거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또한 그렇게 얻은 것을 자신들의 힘으로 세상에서 유익을 얻었다라고 스스로 만족하고 있지요. 이처럼 세상적인 욕망에 눈이 먼 사람은 그 잘못을 계속해서 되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는 주님은 세속적으로 성공을 쫓던 우리를 온전하게 하셔서 선한 일을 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십니다. 그러니 더 이상 욕망의 노예처럼 성공과 부와 명예만을 위해서 살아가서는 안 되지요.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. 이 땅에서 주어진 것들, 그것을 우리가 헛되게 만드는 거지 주님께서 주신 그 자체가 헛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, 삶의 자리, 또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얻었을 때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고 값지게 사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. 주어진 시간과 물질을 자신을 위해서만 헛되이 쓰지 말고 주님의 아름다운 뜻을 펼쳐가기 위해서 값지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.
그리스도는 만물의 주가 되십니다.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삶의 자리, 주님께서 불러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서 얻은 것, 그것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